안녕하세요. 예, 오종혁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김선우의 깨끗한 식사라는 예, 현대시를 지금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깨끗한 식사라는 의미가 어떤 건지 잘 생각을 해보시고요. 이 식사를 다른 생명의 희생이라는 관점으로 이 시는 예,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성적인 작가의 개성이 잘 담겨 있고요. 생명의 의미를 아주 심화하면서 생각된 그런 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핵심 정리로 하시면은 주제는 생명체 순환, 이거에 대한 인식과 또 현대 자본주의 문명 속에서 생명 윤리, 윤리에 대해서 고찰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성격은 생태적이고요, 생명 친화적이고 또 반성과 비판적인 성격이 강한 그런 글입니다. 그리고 갈래는 이제 산문시라는 것이 이제 특별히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는데요. 산문시라는 것은 뭡니까? 행의 구분이 없는 줄글로 된 그런 산문으로 만들어진 시거든요. 그래서 가장 자유로운 시가 바로 산문시인 겁니다. 아셨죠? 네, 그걸 참고로 하셔서 네, 내용을 파악하시도록 하고요. 설상 특징을 보시면 첫 번째로 생명체 순환 원리 속에 그동안 당연시됐던 이 희생, 그렇죠? 당연시 여겼었던 이 희생과 폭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물음을 던지는 그런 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적화자는 어때요? 눈망울이 있는 것을 차마 먹을 수 없어 채식자, 채식주의자가 되었다는 어떤 사람을 떠올리면서 자신의 식탁에도 올라오는 이 생명체가 지녔을 생존 욕구, 그러니까 이제 어, 모든 생물은 다 생존하려는 욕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욕구와 희생 등을 떠올리면서요, 자연의 순환 이치에 대해서 깊이 반성합니다. 아셨죠? 예. 또 현대 자본주의 문명의 교환 가치 속에서, 그렇죠? 예. 돈으로 물건을 사는 거잖아요. 생명체의 희생, 또 생명체를 향한 폭력성이 이제 당연시되면서 희생되는 대상들이 정말 어떻습니까? 소외되어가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화자는 미안함, 두려움 같은 마음가짐, 이걸 이제 중요시하는데 이걸 떨림이라고 하거든요. 이것이 상실되어가는, 그렇죠? 이런 것이 사라져가는 이런 현실에 대해서 비판적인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명 윤리에 대한 물음을 던지는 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희생이 당연시대에서 어때요? 은폐되는 이런 상황을 비판적인 태도로 예, 갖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인물과 상황을 대비합니다. 그래서 다른 타자의 희생에 대해서 어떤 마음의 떨림을 상실해가는 것에 대한 문제의식을 제기하는 겁니다. 아셨죠? 인물과 상황을 대비하는 겁니다. 또 생명의 훼손, 또 인간의 이기심, 그것이 바로 이제 자본주의 교환 논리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반성적인 계기를 제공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대비적인 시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생명을 소외시키고 자본주의 교환 논리에만 집착하는 이런 현실에 대한 성찰을 담은 시입니다. 아셨죠? 또 수사적인 표현으로서는 이제 대꾸와 반복, 점층법을 사용해가지고 생명에 대한 윤리를 잊고 살아가는 이런 현대인의 삶도 비판합니다. 아셨죠? 또 산문식으로 내용을 쭉 나열합니다. 그래서 화자의 생각을 드러냅니다. 아셨죠? 자, 그다음 마지막 수상 특징에서는 각연의 끝부분에는 서술격 조사나 용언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운을 느끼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서술격 조사가 뭐죠? 뭐뭐이다라는 이런 조사라든가 용언, 용언이 뭐예요? 동사와 형용사죠. 예, 이런 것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셨죠? 예. 자, 그럼 이제 본문 내용을 한번 가보실까요? 첫 번째 내용에서는 이제 생명체가 순환합니다. 그리고 생명의 희생에 대한 인식을 화자가 하게 되고요. 그래서 모든 만물은 교감하고 순환한다는 이런 상상력을 독자에게 제공합니다. 보실까요? 어떤 이는 눈망울이 있는 것들, 즉 눈망울이 있다는 것은 육식으로 우리가 먹는 대상들입니다. 아셨죠? 예, 차마 먹을 수 없어 채식주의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보통 그 육식주의를 혐오해서 채식주의자가 되는 분들 많이 봤는데, 어, 일반적인 얘기 있잖아요. 생명에 대한 연민 때문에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아셨죠? 예. 내 접시 위에 풀들. 자, 풀은 뭐예요? 채식이죠. 깊고 맑은 천 개의 눈망울로 빤히 나를 쳐다본다. 아, 그러니까 이제 자, 이거는 이제 어떤 이에 대한 생각인 거고, 여기서 내 접시에 있는 것 풀을 보고 화자는 생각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식물도 생명이 있다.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식물이나 동물이나 다 희생이 따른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화자의 어떤 개성적인 시각이 담겨 있는 겁니다. 아셨죠? 자, 이 고요한 사냥감들. 그러니까 뭐예요? 내 접시에 이 풀들을 얘기하는 거죠. 핏물 자박거리고 꿈틀거리며 욕망하던 뒤안. 그러니까 뭡니까? 식물도 역시 생명이 있어서 살아남고 싶은 그 욕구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 꿈틀거린다는 얘기군요. 아셨죠? 그러니까 식물이나 동물이나 동등한 생명체의 대상의 존재라는 거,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앉은 접시나 그들이 앉은 접시나 매일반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매일반이라는 것은 피차일반, 똑같다 이거죠. 똑같다. 마찬가지다. 천년 전이나 만년 전이나 생식을 할 때나 화식을 할 때나, 그렇죠? 예, 육식이나 채식이나 뭐다? 다 똑같다 이거예요. 다 똑같다. 자, 이렇게 해서 명사형 종결어미를 써서 명사형으로 끝났죠. 명사형으로. 명사형으로 끝나면서 어떤 용언이나 서술격 조사 이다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명사로 끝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반복법도 쓰였고 매일반 매일반이요. 그리고 동등한 희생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물이나 식물은 똑같은 보다 네, 생명이 있는 그런 존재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천만 전이나 만, 만년 전이나 천년 전이나 만년 전이나 어때요? 생식을 하든 화식을 하든 육식이나 채식이나 다 같다라는 거죠. 아셨죠? 예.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언으로 가시면은 생명이 소외되는 이 자본주의 사회, 이 자본주의 사회가 정말 문제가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를 대비하고요. 또 현대 자본주의 사회의 부정적인 모습을 부각을 합니다. 그래서 생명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경외심이 상실됐다. 이 경외라는 것은 생명에 대한 어떤 존경과 이런 두려움, 이런 거죠. 공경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상실한다라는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움을 갖고 있는 겁니다. 화자가요. 보실까요? 문제는, 자, 문제는 내가 떨림을 잃어간다는 거다. 떨림을, 여기서 떨림의 의미는요, 어떤 그 희생에 대한 어떤 동물이나 식물이든 그 생명체에 대한 희생에 대한 감사라든가 연민, 고마움, 그죠? 미안한 마음, 뭐 이런 것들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문제다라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아셨죠? 이를테면 만년 전에 내 할아버지가 과거죠. 일락꼬리암 사슴, 자, 생명체죠. 이 목을 돌도끼로 내려치기 전, 그렇죠. 돌도끼라는 거는 그만큼 뭐예요? 굉장히 오래된 그런 구석기 시대 아닙니까? 그렇죠? 예, 과거입니다. 과거. 그렇죠? 예. 목을 돌도끼로 내려치기 전, 그런 걸 봐서 조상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조상. 그렇죠? 두렵고 고마운 마음으로 올리던 기도. 이게 바로 뭡니까? 재물에 대한, 이 생명체에 대한 어떤 희생에 대한 감사의 태도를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근데 현대는 어떻습니까? 현대. 지금은 없다라는 거죠. 과거에는 있었는데 현재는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시장에도 없다. 시장이라는 거는 이제 물건이 거래되는 그런 장소잖아요. 그렇죠? 시장에도 없고 내 할머니들이 돌칼로, 그렇죠? 돌칼로 어린 죽순 밑둥을 끊어내는 순간 고맙고 미안하던 마음의 떨림, 이 떨림도 역시 그 희생에 대한, 그렇죠? 감사와 연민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동물이고 여기서는 좀 식물이잖아요. 그렇죠? 동물이든 식물이든 희생에 대한 뭐예요? 감사와 연민, 떨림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없다, 없다. 이 없다라는 말이 지금 계속 반복되죠. 그렇죠? 시어의 반복이 생긴 거고요. 상품과 화폐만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교환가치, 자본주의의 어떤 교환가치만 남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사뭇, 몹시 괴로운 포즈다. 이 뭐 이것만 남았다는 거예요. 괴롭다는 건요, 자본주의의 이런 태도, 자본주의적인 어떤 교환 가치를 우선시하는 이러한 현실에 대한 화자의 안타까움이 담겨있는 그런 시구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죠? 예. 그리고 세 번째 연을 가보겠습니다. 생명윤리라는 게 있고요. 생명 가치에 대해서 이제 성찰을 하게 되고, 모든 세계들은 유기적으로 유기적으로 연결됐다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독립적인 게 아니라 유기적으로 다 연결돼 있고 타자의 희생을 당연시하면 안 된다라는 그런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내 몸에 무언가 공급하기 위해 나 아닌 것에 숨을 끊을 때, 그렇죠. 이 말은 뭡니까? 자신의 어떤 삶의 생존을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또는 다른 생명의 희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셨죠? 머리 가죽부터 한 터럭 뿌리까지 남김없이 고맙게 두렵게 잡수는 법을 잃었다. 이게 뭐예요? 떨림을 잃었다는 거잖아요. 그죠? 고마운 마음, 두려운 마음, 이런 것을 상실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현실을 지금 비판하는 거고요. 희생에 대한 어떤 감사와 연민이 희박해지는 이러한 음, 현실, 그리고 떨림과 기도, 이런 것이 없어지는 이런 현실, 바로 이것이 제목과 연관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예. 이제 참으로 두려운 것은 내 올라앉은 육중한 접시가 언제쯤 깨끗하게 비워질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다는 것이다. 이 말은 뭐냐면요, 생명에 대한 연민이 담겨 있는 거고 자신의 생명 유지를 위해서 결국 뭐야, 다른 생명의 희생이 필요로 하는 상황을 지금 인식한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지금 무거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셨죠? 예, 그래서 깨끗한 식사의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 예, 이해를 좀 하시겠죠. 예, 그래서 토막난 몸을 끌고 어디까지 갈 것인지. 자, 이 마지막 말은 어떻습니까? 영탄적 표현으로 시상을 마무리하고 있고요. 그래서 화자의 정서가 지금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 시에서도 완결되지 않은 문장, 즉 그 완결되지 않은 이 문장을 통해서 어때요? 시적 여운을 지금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깨끗한 식사라는 의미, 그래서 보시면은 생명체의 순환성에 대한 인식을 해야 되고 자본주의 문명 속에서 생명윤리에 대한 고찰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오늘 시 공부를 열심히 하셨고요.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